I miss that sexy smile, looking forward to see you. I hope I won't lose control. Love you every night, no checking the time, just us loving you all night long.
안녕하세요. <laughs> 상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여름이 왔는데요. 날씨가 많이 더워지면서 꼭 필요한 옷들이나 아이템들이 생겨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룩들은 바로 summer essential, 올여름 필수템이에요. 이번 영상은 특별히 SSF샵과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실제로 쇼핑을 해보니까 입점 브랜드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편집샵인 비이커부터 시작해서 국내 브랜드들, 또 국내에서 구하기 힘든 해외 브랜드들까지 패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천국과도 같은 그런 플랫폼이더라고요. 그 밖에도 뷰티 아이템, 라이프스타일 아이템 등등 없는 게 없는 그런 쇼핑 플랫폼이니까 SSF샵을 모르셨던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꼭 구경이라도 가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아이템부터 보여드릴게요. 여름하면은 청량한 원피스 하나 있어줘야 되잖아요. 미니멀하고 아주 시원해 보이는 구오클로스의 롱 드레스예요. 이번에 처음 접하게 된 브랜드인데 역시 제품 퀄리티가 너무 좋더라고요. 면천 같은 느낌으로 데님 같은 컬러기도 한데 면으로 된 아주 시원한 여름 소재예요. 길이가 긴 롱 원피스지만 살랑살랑 날리는 가볍고 얇은 소재라서 시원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포인트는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아주 단조로운 느낌인데 반전 뒤태에 이 리본 백 스트립 포인트가 있어요. 이 포인트가 없었으면 자칫 심심해 보일 수도 있었던 그런 원피스인데 이거 하나로 아주 특별한, 그냥 바로 포카리스웨트 CF 찍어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한 여름 여신을 만들어주는 그런 원피스이기도 한데 이거 입고 바다에서 사진 찍으면은 진짜 인생샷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밀짚 모자 같은 거 있잖아요. 라피아 hat 같은 거 하나 탁 써주면은 바캉스 패션 끝나는 거죠. 그 다음 tone on tone으로 매치했던 이 숄더백, 요거는 디 에피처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좀 유니크한 빈티지 감성이 돋보이는 브랜드예요. 근데 제 취향 아이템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세틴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빛에 이렇게 반사가 됐을 때 은은하게 이렇게 광택이 도는 느낌이 너무너무 예쁘고 컬러도 약간 톤 다운된 블루 컬러라서 어디든지 매치해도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컬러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얇게 체인으로 되어 있는 것도 이 가방에 좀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고 가운데 여기 볼 이렇게 콕 박혀있는 디자인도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하나의 원통 파우치 같은 느낌인데 뭔가 가방이 아니라 파우치 같은 느낌이라서 더 귀여운 매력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하트 키링은 제가 집에 있는 키링을 단 건데 이 골드 체인이랑 색깔이 맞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귀엽게 달아줬어요. 사이즈 자체는 작은데 수납 공간이 꽤 넓어가지고 좀 작은 사이즈의 아이템들 아기자기하게 잘 들어가는 편이고 같은 제품으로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모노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그 다음 짜자잔! 바로 실버 플랫 슈즈인데 요즘 실버 아이템은 아주 꾸준히 인기 있는 트렌드잖아요. 무엇보다 사계절 중에 여름이 가장 이 쿨한 실버 컬러랑 잘 어울리는 계절이 아닌가 싶은데 제가 아주 가성비가 내려오는 이 실버 플랫 슈즈를 에잇세컨즈에서 발견을 한 거죠. 아주 얇은 귀여운 리본이 이렇게 달려있고 앞은 또 이렇게 square toe로 되어 있어가지고 러블리하고 트렌디한 느낌까지 다 잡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요즘 유행하는 발레코어 무드로도 코디를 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이고 개인적으로 딱딱한 신발을 잘 못 신는데 깔창 부분에도 뭔가 폭신폭신하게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무엇보다 발이 정말 정말 편해요. 이런 단화는 특히 이런 뒷부분 여기에 물집 진짜 잘 생기잖아요. 유연한 소재라서 물집이 생길 걱정도 없고 이 가격에 트렌드와 착화감까지 다 챙긴 아주 실속 있는 아이템으로 저는 추천드려요. 실버 아이템 입문용으로 강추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다음 아이템은 짜자잔! 대표적인 미니멀한 디자인의 브랜드인 아모멘토 제품이에요. 저는 이런 깔끔하고 단조로운 디자인에 이렇게 좀 독특한 소재를 쓰는 게 좋더라고요. 깔끔하면서도 확실하게 포인트가 되어주는 그런 느낌? 크롭 아닌 크롭 같은 느낌? 너무 길지도 않고 또 짧지도 않은 그런 길이에요. 니트이긴 한데 바람이 숭숭 잘 통하는 그런 여름 소재 있잖아요. 보기에는 뭔가 까끌거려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전혀 까끌거리지 않고 오히려 시원하게 부들부들한 그런 촉감이에요. 어깨 부분에 셔링이 잡혀 있어서 벌룬 모양으로 이렇게 어깨가 되게 예쁘게 체형 커버가 돼요. 상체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기도 하고 단추를 다 채우면은 제가 입었던 것처럼 하나의 top처럼 그렇게 입어도 되고 안에 sleeveless top을 입고 오픈해서 가디건처럼 싹 걸쳐서 활용하기도 아주 좋은 그런 가디건이에요. 원피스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싹 걸쳐주는 그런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름에 이런 시원하고 가벼운 니트 소재의 가디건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뭔가 여름이 되면은 항상 반바지가 그렇게 없어지더라고요. 작년에 내가 뭘 입고 다녔나 <laughs> 싶을 정도로 요번에는 그래서 베이직하고 해가 지나도 계속 계속 입을 수 있을 만한 아이템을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코텔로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딱 베이직한 그런 여름 쇼츠예요. 또 너무 베이직하면 <laughs> 재미없잖아요. 가운데 모양으로 이렇게 절개가 들어있어서 스커트를 입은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소재가 진짜 진짜 얇고 쿨링감이 느껴질 만한 소재라서 입었을 때 <laughs> 진짜 진짜 시원하고 무엇보다 활동하기에 정말 정말 편해요.
저는 S 사이즈를 구입을 했는데 허리가 조금 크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딱 베이직한 네이비 컬러라서 어느 top에 매치를 해도 정말 휘뚜루마뚜루 코디가 완성이 될 만한 그런 쇼츠예요. 에잇세컨즈에 은근히 가성비 좋은 가방들이나 신발들이 숨겨져 있더라고요. 요번에 이 귀여운 미니 크로스백도 하나 구입을 해봤는데 여러분 이게 3만 원도 안 되는 <laughs> 가격이에요. 이렇게 모양이 반타원 모양으로 앞부분이 이렇게 빵실하게 딱 잡혀있는데 자석으로 오픈되는 디자인이라서 여닫기에도 너무너무 편하기도 하고 아이보리색인데 은은하게 회색빛? 라벤더빛? 이렇게 섞여있는 듯한 되게 오묘한 컬러예요. 컬러감도 뭔가 흔하지 않고 좀 세련된 느낌도 있고 크로스로 매도 귀엽고 그냥 편하게 숄더로 어깨에다가 걸쳐주기에도 너무너무 가볍고 편해가지고 올 여름에 편하게 이렇게 매치하기 좋을 만한 아이템으로 잘 멜 것 같아요. 짜잔! 다음은 아주 아주 편안한 무드의 기본 화이트 크롭티인데 스포티한 무드의 브랜드인 샌드사운드 제품이에요. 넥라인이랑 소매 부분에 이렇게 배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운 티셔츠인데 요즘 이런 배색 디자인이 또 눈길이 가더라고요. 가운데 딱 부담스럽지 않을 만한 사이즈의 농구공 그래픽도 마음에 들고 크롭이지만 품이 되게 넉넉해가지고 어느 체형에 입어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크롭 티셔츠예요. 반바지, 청바지, 스커트, 슬랙스 어디에나 두루두루 매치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본템이고 여름에 사실 가장 많이 손이 가는 게 바로 이런 여름 티셔츠인데 베이직하면서도 이런 배색 포인트가 깜찍하게 들어간 이 티셔츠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같이 매치했던 이 팬츠, 이 찰랑찰랑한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이 팬츠는 보자마자 올여름엔 너무너무 시원하게 잘 입을 수 있겠다 해서 바로 망설임 없이 장바구니에 넣었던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와이드한 핏이에요. 끝부분에 이렇게 좀 여러 겹의 턱이 잡혀 있어가지고 이런 디테일 때문에 편한데 핏까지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입었을 때 뭔가 그냥 아무것도 안 입은 듯한 <laughs> 그런 느낌까지 드는 팬츠예요. 맨살에 닿으면 약간 시원하게 느껴질 만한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이런 하늘하늘한 소재는 잘못 사면은 언더웨어가 비칠 수가 있는데 얇지만 속옷이 전혀 비치지 않는 그런 톡톡한 원단이고 너무 예쁜 모래 같은 컬러? 여름이랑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컬러여가지고 여름이 올 때마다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저의 에센셜 팬츠가 하나 생겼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이런 볼캡도 필수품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하우스오브써니 브랜드 제품인데 하우스오브써니가 국내에서는 그렇게 구하기가 쉽지 않은 브랜드예요. 근데 비이커에 입점되어 있어가지고 어렵지 않게 직구도 아니고 빠른 배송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어서 너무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아주 icy한 그런 스카이 블루 컬러에다가 이 로고 자수는 뭔가 비슷한 컬러감이긴 한데 광택감이 도는 소재여가지고 입체감이 잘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사이즈도 너무 작지 않아가지고 썼을 때 머리가 편하기도 하고 일단은 색감이 너무 예뻐서 사진 찍었을 때 진짜 청량하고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냥 기본 박시한 티셔츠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이렇게 포인트로 탁 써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볼캡이에요. 다들 여름 샌들 장만하셨나요? 저는 요번에 아주 아주 편하게 신을 수 있을 만한 샌들을 장만했는데 올해 SSF샵이 입점시킨 쇼리라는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전통 있는 <laughs> 역사가 깊은 그런 브랜드더라고요. 코르크 소재의 샌들은 정말 많은데 너무 흔하고 너무 뻔한 느낌이라서 조금 더 특별한 디자인을 찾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이 쇼리라는 브랜드 제품이 발등 부분에 가죽 버클 색감이랑 같이 outsole이 엄청 chunky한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특별하기도 하고 여름에는 좀 바닥이 젖어 있을 때가 많은데 코르크 소재에서부터 물 같은 것도 조금 더 <laughs> 보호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뻔한 베이지가 아니고 아주 약간 pinky한 느낌이 나는 pinky 베이지 같은 느낌이에요. 발이 닿는 부분도 발 모양에 맞춰서 굴곡이 다 잡혀 있어요. 맞춤 신발처럼 내 발에 아주 착 감기는 이번 여름에 제 발에서 떨어지지 <laughs> 않을 것 같은 그런 휘뚜루마뚜루 샌들이었어요. 그리고 이 룩에 매치를 해줬던 짠! 요 복조리 미니백. 이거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숄더백이랑 같은 브랜드인 디에퍼처 제품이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laughs> 제 취향 아이템들이 너무너무 많았다고. 가방을 똑같은 브랜드에서 두 개나 구입을 했는데 가벼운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요. 하나의 진짜 귀여운 복조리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이 끈이 어깨에 걸쳐도 이렇게 넉넉하게 남을 만한 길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그냥 편하게 어깨에다가 달랑달랑 이렇게 매기 좋더라고요. 또 센스 있게 이 조이는 끈 부분에 스탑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장치도 잘 되어 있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복조리의 모양을 딱 잡아서 메고 다니기 좋을 만한 제품이고 이 가방도 은근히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요. 저는 오늘 팩트랑 파우치랑 지갑이랑 초코칩?
<laughs> 아주 야무지게 수납하기 좋을 만한 사이즈여가지고 흔하지 않고 유니크한 저만의 데일리 백이 하나 생긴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이번에 패션 아이템들 뿐만 아니라 뷰티 아이템들도 몇 가지 사봤는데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가져와 봤어요. 짜잔! 요거는 처음 딱 보셨을 때 어떤 제품인지 감이 잘 안 잡히실 거예요. 바로 데오드란트입니다. 이렇게 세련되고 고급진 데오드란트 보셨어요? 향으로 유명한 메종 루이 마리 제품이고 아주 거대한 딱풀처럼 생겼는데 창피할 필요는 없지만 저는 제가 사용하는 데오드란트를 누군가가 보게 되면은 좀 쑥스러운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딱 봤을 때 데오드란트라고 한눈에 알아채기 좀 쉽지 않은 디자인이기도 하고 부담 없이 챙겨 다니기 좋겠더라고요. 큼지막해가지고 약간은 무거울 수 있는데 큰 만큼 여러분 진짜 바를 때 거의 원터치 <laughs> 아니 원터치까지는 아니지만 쓰리터치로 정말 싹 바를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정말 향이 좋아요. <laughs> 은은하고 향긋한 숲향이 나고 팔을 살짝살짝 벌렸을 때 저한테 이 향이 이렇게 은은하게 퍼지는데 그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 향이 또 그렇게 세지는 않아가지고 저는 이 향을 조금 더 퍼트리고 싶다 할 때는 그냥 여기 이렇게 어깨 부분? 팔에도 이렇게 쓱싹쓱싹 좀 바르거든요. 끈적이거나 뭐 유분기가 돈다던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가지고 맨살에 발라도 전혀 부담이 없을 만한 제형이에요. 아무도 데오드란트 향이라고는 상상도 못할 만한 향긋한 향이기 때문에 올여름에 강추하는 첫 번째 뷰티 아이템이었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개인적으로 엄청 궁금했었던 뱀포드의 필로우 미스트예요. 여름에는 워낙 습하니까 침구에서도 엄청 금방 눅눅하고 꿉꿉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패브릭에 뿌릴 수 있는 편백수나 이런 필로우 미스트 같은 거 되게 좋아하는데 침실은 편안해야 되고 이게 심신의 안정을 취하는 그런 자리잖아요. 자연적인 편안한 relaxing이 되는 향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에 달려있는 평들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향을 맡아보지 않아도 내 취향이겠거니 하고 바로 구매를 해봤어요. 역시나 정말 제 스타일의 편안한 무드, 고급 스파에서 풍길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마냥 풀 같은 그런 향만 나는 게 아니라 좀 기분이 좋아질 만한 기분 전환이 되는 향이라서 잘 때마다 되게 힐링되는 느낌이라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고 예뻐가지고 가벼운 선물용으로도 건네주면 되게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마지막 아이템은 짜잔! 올여름 향수를 하나 장만을 했는데 이 SW19이라는 브랜드가 어디선가 아이돌이 Niche 향수라고 해가지고 제가 되게 궁금해하고 있던 브랜드였거든요. 그래서 이 눈이라는 eau de parfum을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이 상자 케이스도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대로 보관을 해왔거든요. 이 향에 대한 설명이 공원 호숫가 벤치에 불어오는 물과 꽃향의 절묘한 조화라고 되어 있는데 상황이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인 거예요. 그래서 내 무드에 잘 맞겠다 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촉촉한 물향이 느껴지는 워터 베이스가 깔려져 있고 그 위에 은은하고 달달한 꽃향이 느껴지는 청량한 느낌이 나면서도 약간의 파우더리한 플로럴 계열이 적절히 섞여 있어가지고 여름에 뿌리기 너무너무 완벽한 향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투명한 유리 보틀에 로고 스티커가 뒷부분을 보면은 딱 이 향이랑 어울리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이 케이스 디자인의 센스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뿌리고 나면은 좀 강하게 느껴졌던 처음에 그 느낌이 금방 부드럽게 중화가 돼가지고 그냥 살냄새같이 은은하게 풍기는 향수더라고요. 가격도 이만하면은 다른 niche 향수에 비해서 정말 정말 저렴한 편이기도 하고 여름에는 너무 강하고 센 향수를 뿌리면 머리가 아플 때가 있는데 내 살냄새처럼 은은하게 뿌릴 수 있는 여름 향수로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여름 필수템들을 보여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룩, 어떤 아이템들이 눈에 들어오셨을까요? 조금이라도 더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꿀템이 되어주기를 바라고요. 오늘 보여드렸던 모든 제품은 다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상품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여러분들 더 빠르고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빠이빠이.
I can see it in my head, it's better than the others. I know it could be the best, yeah, I could be your lover. You don't cross my mind 'cause you're living it. If you were all mine, it'd be a thing. Baby, let me love you, yeah, I wanna be your lover.